지금 아침 열한 시가 다 돼 가는데 지금 뭐 닭이 막 울고 있네요. 시골이라서 그렇지, 그래, 에, 시골이라서 그런지 닭 울음 소리가 되게 정겹게 들려요. 어, 저는 어, 구본근 케어팜 대표 구본근입니다. 에, 닭, 닭 울음 소리가 잘 들리죠? 어, 지난밤에 이제 그 서리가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요. 그래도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이제 이게 바로 뽕나무거든요. 뽕나무. 이 이제 뽕나무는 이제 옛날에 보면 이제 신목이라고 할 만큼 어 이게 이제 쓰임새가 다양하고 어 정말 그 좋은 어 나무 중에 하나예요. 어 이 뽕나무는 이제 누에를 기를 때 이제 이 뽕잎을 따서 기르기도 하고, 어 이 이제 뽕잎, 지금 이제 이게 서리가 맞았는데도 이 이제 그래도 이 단풍은 들지만 이 이게 이제 뭐 완전히 시들어지거나 이제 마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서리 맞은 뽕잎을 이제 상엽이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뽕잎은 어릴 때 이제 새순을 이제 따서 이제 차를 만들어도 좋고, 뭐 나물로 해 먹어도 좋고, 이렇게 이제 그 서리 맞은 뽕잎을 따서 이걸 이제 차를 만들어서 먹으면 이게 이제 영양분이 굉장히 이제 많아요. 어, 우리가 이제 뽕잎이 영양분이 많다는 것은 이제 누에가 그 뽕잎을 먹고 자라서 이제 비단실을 뽑아내잖아요. 어, 그 정도로 이 이제 이 뽕잎에 사실은 영양분이 많은 거죠. 그런데 이제 뭐 요즘 사람들은 이제 뽕잎을 잘 모르니까, 옛날 분들은 이제 뭐 누에 뭐 양잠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뽕을 많이 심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 뽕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잘 아는데, 요즘 사람들은 이제 이 도회지만 살다 보니까 이 뽕을 잘 몰라요. 이 뽕은 어, 이파리에서부터 가지, 뿌리까지 전부 다 이게 약재로 쓰이거나 뭐 이렇게 식용이 가능한 그런 식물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독성이 없다는 거, 그게 이제 되게 이 뽕나무나 뽕잎의 어떤 장점이에요. 저도 이제 사실은 이 뽕잎, 뭐 어릴 때부터 시골에서 자랐으니까 이제 뽕잎에 뭐 늘 보고 뭐 누에 치는 것도 이제 보면서 자랐지만, 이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이게 뽕, 어, 뽕잎차가 좋다고 해서 제가 이제 에, 직접 만들어서 새순으로 뽕잎차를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이게 이제 치주염에 아주 좋더라고요. 뭐 저도 이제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치주염이 와가지고 이제 어금니를 이제 뭐 여섯 개인가를 발치를 했는데 아직도 사실은 이제 이빨이 뭐 흔들리는 부분이 있고, 또 이게 치주염이 생-, 이 이제 생기면 이제 그 구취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어, 다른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말할 때도 조심스럽고 좀 그렇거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것도 뭐, 뭐 문제지만 사실은 이제 음식물을 이제 제대로 씹을 수 없, 없으면 그게 이제 가장 힘든 거죠. 그리고 또 이 치주염이라는 거는 그 단순히 그 치, 이 그 잇몸의 어떤 그 염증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염증이 이제 우리 몸의 혈관을 타고 이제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제 뇌와 심장에도 이제 영향을 미친다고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만성염증으로 이제 이게 되면서 어 우리 몸에 이제 각종 이제 혈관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어떤 그런 아주 이제 그 위험한 어떤 그런 이제 질병으로 알려져 있는데, 최근에 이제 이 만성염증이 이제 모든 병의 근원이다, 이제 이렇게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상당히 설득력을 얻고 있어요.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차를 해서 먹어보니까 이 뽕잎차가 어 치주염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 뽕잎차를 먹으면 이빨에 그 뭐 아픈 게 금방 사라지고 또 어, 구취가 금방 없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 써리 맞은 뽕어를 활용해서 이제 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새순으로 만들어 놓은 차는 이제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써리 맞은 뽕으로 만든 뽕, 어, 뽕잎으로 만든 차를 한번 먹어볼, 만들어서 먹어봐서 이제 한번, 어, 그 효능을 제가 직접 체험해서 한번 비교를 해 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오늘은 이 뽕잎을 채취해서 이걸 이제 잘게 썰어 가지고 일단 이제 그 전기에다가 어 이제 그 수증기로 이제 정제를 한 후에 약간 이제 건조한 상태에서 다시 볶는 작업을, 볶는 작업을 이제 해서 이제 저 차를 이제 완성을 시켜 보려고 하는데요. 어 지금 또 이 뽕잎이 또 뭐 아마 금방 어 날씨가 추우면 이제 다 떨어져 버리고 이제 채취할 그런 이제 에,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마음 먹고 이 뽕잎을 한번 채취해서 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정말 이 뽕은, 어, 특히 뽕잎은 이제 당뇨, 고혈압 이런 환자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뽕하고 이제 뭐 같은 뽕자가 들어가지만 뭐 꾸지뽕이라는 게 있는데, 음, 그 꾸지뽕은 이제 이, 이, 우리 그, 이, 이런 그, 그 뭐 산뽕이나 어떤 그런 뭐 외뽕 이런 일반 뽕과 달리 이제 가시가 있고 이제 열매가 오디가 이제 가을에 크, 붉고 크게 이제 열려요. 근데 이 꾸지뽕은 일, 우리는 일반 뽕보다 항암 효과가 훨씬 뛰어나다고 해서 이제 그 암 환자들이 그 암 예방이나 암세포 억제를 위해서 이제 꾸지뽕나무 뿌리를 이제 에, 에, 말려서 이제 물을 끓여 드시기도 하고, 또 뭐 열매를 또 장복하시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꾸지뽕나무도 이제 어린 새순을 따서 그걸 이제 차로 끓여 먹기도 이제 하고 이제 그렇거든요. 어, 그런데 이제 하여튼 이 그 우리 이런 일반 뽕나무도 어, 되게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또 알려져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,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식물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조금 여유가 되면 뭐 이제 산을 하나 좀 사가지고 이 뽕나무를 좀 많이 심어서 차를 많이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. 어, 언젠가는 그 꿈이 실현되기를, 실현되는 날이 오기를 저는 지금 소망하고 있습니다.